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십칠 씨제이 대한통운 Superrace Championship 마지막 라운드에서 다시 인사드리는 레이싱 모델 소이입니다. 안녕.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는 레이스가 없는 지난 한 달 동안 슈퍼레이스 경기가 없어서 너무 심심하게 지냈었는데요. 제가 서 있는 이곳 슈퍼레이스 final round가 진행되는 에버랜드 스피드웨이로 다시 돌아오니 너무 즐겁습니다. 이제 곧 챔피언을 향한 마지막 질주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과연 레이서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실지 저와 함께 현장으로 떠나보시죠. Go go! 제일 먼저 만나볼 팀은요, 헌터팀인데요. 직접 소개를 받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카메라 보시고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인제헌터 레이싱팀의 김민상입니다.
네, 옆에 같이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제 헌터 레이싱팀 안서원입니다.
제가 지금 경기장에서는 처음 뵙는 것 같아요. 혹시 처음 출전하신다고 들었는데 처음 출전하시는 건가요?
전에 슈퍼레이스는 지티투 클래스로 출전했고요. 이번에 스톡카는 처음입니다.
아, 스톡카가 처음이신 거예요? 원래 그러면 스톡카 하실 때는 이쪽에서 같이 하셨던 건가요? 스톡카 하실 때는 이쪽 경기에서 계속 참여를 하셨던 건가요?
아, 슈퍼레이스요? 네, 슈퍼레이스는 올해 처음 데뷔했는데요. 지티투로. 스톡카는 이번에 처음 타봐요.
아, 오늘 그러면 경기에 처음 출전을 하시는 건데 혹시 기, 느낌이 어떠신지 묻고 싶어요.
일단 차량에 적응이 지금 안 돼가지고요. 지금 사고 없이 기회가 있으면 최대한 앞으로 나아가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오늘 꼭 사고 없이 무사히 완주하시길 바라고요. 옆으로 넘어가서 인터뷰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같이 처음 출전하시는 거 맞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는 이렇게 할까요? 저는 처음 출전은 아니고요. 오랜만에 출전하는데 어, 한 사 년 만에 출전해서 지금 적응 중입니다.
사 년 동안 뭐 하고 계시다가 이제 오신 건가요?
아, 군대에 다녀왔습니다.
아, 군대 다녀오시느라.
네.
그럼 오늘 경기에 출전하는 각오가 좀 남다를 것 같으신데 어떤 각오로 임하실 계획이신지?
아, 일단 어, 계획적으로 나온 건 아니지만 최선을 다해서 빨리 적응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어, 예선도 괜찮게 했기 때문에 결승에 완주를 한다면 좋은 성적이 나올 것 같습니다.
두 분 다 완주를 목표로 그러면 오늘 무사히 사고 없이 좋은 경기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카메라 보시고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네, 다음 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제보다 사람이 더 많아요. 더블 레이스인데 일요일이다 보니까 가족 단위로 많이 오신 것 같고요. 마지막 레이스다 보니까 다들 기대감이 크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아까는 바람이 엄청 불더니 이제는 날씨도 따뜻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방에서 따뜻하게 이 페이스북을 보고 계시나요? 이곳도 따뜻하답니다. 네, 다음으로는 아틀라스 비엑스 팀입니다. 안녕하세요, 감독님. 카메라 보시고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틀라스 비엑스입니다.
어제 칠 라운드에서 우승으로 챔피언십 포인트 일 위 자리를 붙이셨습니다. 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어제 챔피언십 다 확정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의 황제라도 불러도 손색이 없을 만큼 에버랜드 서킷에서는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셨는데요. 이제 눈을 감고도 서킷을 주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곳 서킷에서 유독 강하신 이유가 뭔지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아, 뭐 이제 용인에서 레이스도 많이 했고요. 또 연습도 많이 했고. 근데 어제 경기를 보니까 이제 용인에서 빠르 다 빠른 것 같아요. 그래서 긴장을 되게 많이 하면서 게임을 했는데 예, 어제는 정말 운은 따라 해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어제는 운이 따라주셔서 일 위를 하셨고 혹시 오늘도 일 위를 노리시나요?
아, 오늘은 또 이제 저는 다 끝났으니까요. 이제 우리 팀 선수하고 마사타카 선수를 제가 이제 에, 도와드릴 수 있다면 에, 도와드리는 걸로 노력하고요. 에, 오늘은 이 두 분이 이제 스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아틀라스 비엑스 팀이 선수 챔피언십 포인트 일, 이, 삼 위를 모두 다 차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것도 운이 따라줘야 될 것 같아요. 네, 거기까지 욕심 낼 수 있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어, 해봐야죠, 마지막까지. 네.
그럼 오늘 생각하시기에 운이 따라줄 것 같으세요?
Yeah, I think so. Yeah.
감사합니다. 다른 선수들 통역도 같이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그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마사타카 야나기다입니다. 아,
혹시 오늘은 컨디션이 어떠신지 먼저 여쭤볼게요.
very good. Very good. <laughs>
지금 아틀라스 비엑스 레이싱팀하고 첫 호흡을 이번 시즌에 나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경기를 진행하고 나서 소감이 어떠신지 여쭤보고 싶어요.
How you feel about your first year with us?
Yes, uh, beginning of the beginning of the year, uh, season, uh, very difficult to make the good lap time, but uh, my teammate Steven and uh, team is a very good driver, so I can I could learn a lot of things from them. Uh, so now I'm getting better, and uh, also now championship is third, and also nearly close the championship second. So for me, first year, uh, this season, uh, very good. Yeah.
예, 첫 시즌에 에, 만족하고요. 에, 초반에는 조금 힘들었었지만 그래도 저나 아니면 팀 선수에 있었으니까 거기에 데이터나 어떤 그런 어, 피드백을 통해서 어, 적응을 빨리 했고 어, 그리고 이제 지금은 종합 삼 위인데 에, 마지, 마지막에는 이 위까지도 가능할 것 같으니까 일단 최선을 할 거고 어, 전체적으로 한국에서 첫 시즌은 예, 만족한다고 합니다. 네.
혹시 이제 시즌이 끝나게 되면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시는 건가요?
Back to Japan after this race?
Yes, after this race, uh, big party tonight, and uh, go back to Japan tomorrow morning. Yeah.
네, 그래서 오늘 밤에 아, big party 아, 하고 내일 아침에 돌아가야죠. 예.
혹시 그럼 아까 말씀해주신 대로 종합 삼 위에서 이 위까지도 노리신다고 하셨는데 오늘 경기에 임하시는 전략이 따로 있으실까요?
So to get to second place as you're hoping, what's the strategy for the race?
Yes, uh, just uh, keeping uh, pushing, push, and also do my best and uh, until the end. Yeah.
그냥 어 페이스를 이제 많이 이제 push push를 해야 되는 상황. 그래서 좋은 결 어, 좋은 lap time을 어, 초반부터 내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어 그냥 맥시멈으로 이제 밟겠다는 말씀입니다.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옆으로 옮겨서 인터뷰 또 진행해 볼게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Yeah, hi, I'm Tim Bergmeister, Atlas B X Racing Team. Looking forward to the race.
반갑습니다. 그 어제 경기에서 retire를 하신 모습을 봤는데요. 당시 상황 설명을 간단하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You retired last race. Could you explain what happened?
Uh, <laughs> somebody behind me didn't uh, find the right braking point, I guess, so I got hit from behind and had a slow puncture then, so that was a D N F, which was bad for the championship, but anyway, we won the team championship yesterday, Steven won the drivers' championship, so everything is fine.
어, 어제 스타트 했을 때 어, 어떤 뒤에 있는 어떤 선수가 에, 제동 실수를 해서 어, 팀 선수가 받쳤어요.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사고가 나서 어, 타이어 펑크가 나서 어, 예, 계속 주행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어제 팀 챔피언십 확정했고 드라이버 챔피언도 확정해서 어, 기분 좋습니다.
다행입니다. 혹시 시즌이 끝나게 되면은 무엇을 하면서 지내시는지 좀 궁금해요.
So with the season coming to an end, what do you do in the off season?
Uh, mostly go-karting with my son, so he's still busy. We have two more races with him, and in January it's starting again, so it's just one month off, so a little bit of training, preparing for next season, so it's not a lot of time in between.
어, 아들이 유럽에서 유명한 고카트 선수예요. 예, 그래서 거기서 많이 이제 에, 두 경기는 아직 남았고 그리고 내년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바로 들어가서 어, 그쪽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네.
혹시 이제 오늘 경기에 앞서시면서 가장 신경 쓰고 있는 다른 혹시 팀이 있으시다면?
Team. So as you're preparing for the race, uh, if there's a specific rival team that you're thinking the most about?
Well, no, that's not a really rival team. In the end, we always have to, uh, we are looking for a good result. Uh, uh, triple podium would be nice again, but of course it will be difficult with team with a lot of weight, but we of course try to get it again.
아, 특별히 막 어떻게 지정한 어떤 라이벌 팀은 없고 그냥 경기 들어가서 그냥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해야 되는 거는 에, 그게 전략이고요. 그리고 뭐 목표는 당연히 저번처럼 어, 셋 다 podium 올라갔으면 좋겠지만 이제 쉽진 않을 것 같은 에, 느낌이고요. 근데 뭐 마지막까지는 예, 예, 노력을 해보겠다는 말씀입니다.
세 분 다 모두 podium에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예. 옆으로 옮겨서 저희 팀 드라이버들을 위해서 응원의 한마디 해주시겠습니까?
어. 아, <laughs> 어, 네, 일단은 안전하게 사고 없이 잘 경기 끝내셨으면 좋겠고요. 저 어제 보여주신 모습, 모습들 너무 멋있었어요. 그리고 올해도 이제 마지막 경기니까 잘 마무리하고, 네, 어쨌든 좋은 성적으로 일단 다들 감독님께서 좋은 성적 일단 받으셨으니까 다들 안전하게 경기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아트락스 비엑스!
오늘도 꼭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메라 보시면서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화이팅! 수고하십시오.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서한팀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여기 서한 퍼플 블루팀입니다. 지금 사진 촬영 중이셔서요. 잠시만 기다렸다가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 아, 예쁘시다. 실례합니다. 혹시 인터뷰 잠깐 진행해도 될까요? 저희 카메라 보시면서 인사 한마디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서한 퍼플 블루 막내 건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원퍼플 블루팀의 김종겸입니다.
네, 서원퍼플 블루팀의 제일 마티형 장현진입니다.
네, 인사 감사합니다. 먼저 권보미 레이서님부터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경기를 앞둔 소감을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제가 아까 하긴 했는데 뭐 워낙 길다면 길지만 저한테는 짧고 아쉬운 한 해인 것 같고요. 그 아쉬움을 내년까지 갖고 가기에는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올해 좀 아쉬운 거를 이 경기에 다 털어버리고 내년을 새로운 마음으로 준비하기 위해서 올해, 온, 올해 네, 있는 거 없는 거 다 털어버리고 가겠습니다.
혹시 오늘은 경기를 앞두고 가장 경계하고 있는 선수가 있다면 누구실까요?
아, 네. 저기 저번 경기 때 조금, 네, 이제 조금 있었던 오한솔 선수, 네, 아렌더스의 그 잘생긴 오한솔 선수가 어, 아무래도 조금은 제 앞에 있는데 조금 두렵고요. 그리고 또 어, 굉장히 순박한 얼굴하고 있는 노동기 선수도 네, 좀 걱정이 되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그 두 선수 앞으로 갈 수 있도록 네, 오늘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은 팬분들이 경기가 끝나고 나서는 주로 어떤 활동을 하시면서 지내시는지 많이 궁금해하세요. 경기 후에 계획이 따로 있으신가요?
네, 이제 마지막 경기 끝나고 나서는 조금 여유 있게 좀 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긴장감 없이 조금 겨울을 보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좋은 레이싱 기대하겠습니다. 옆으로 옮겨서 으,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육 라운드에서 우승을 하셨잖아요. 이제 챔피언십 포인트 일 위를 차지하고 계신데요. 오늘은 경기에 앞서 컨디션이 어떠신지 여쭙고 싶어요.
어, 일단 뭐 컨디션 아, 오늘 아침 웜업 때도 뭐 좋았고 뭐 차 컨디션도 나쁘지 않고 않은 것 같고 뭐 일단 결승 들어가 봐야 알겠지만 워낙 이게 변수가 많아서 뭐 드라이버들도 다 우승할 수 있는 드라이버들이고 또 결승 때 어떻게 상황이 벌어질지 몰라서 일단 뭐 경계를 해야 될 것 같고 뭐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고 또 뭐 지금 장현진 선수랑 포인트 차이가 구 점 정도 나는데 이게 어떻게 뒷바뀔지 모르니까 아, 조금 부담도 되고 좀 뭐 좀 그러네요. <laughs>
부담 되냐?
아, 아따 그럼. <laughs>
부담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마지막 라운드 우승하고요. 최종 챔피언 자리 쟁취 욕심이 나실 것 같아요. 오늘 우승을 위해서 가장 신경 쓰고 계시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어, 뭐 굳이 우승이 아니더라도 뭐 장현진 선수가 우승을 하고 제가 이 위만 해도 이제 근소하게 이제 챔피언이 되는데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어떻게 이렇게 변수가 생길지 몰라서 어, 그 점을 좀 유의해야 될 것 같고 저도 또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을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 하면서 많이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옆으로 옮겨서 마지막으로 장현진 레이서님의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지티 원 클래스에서 서원퍼플 블루팀이 일, 이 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이번 final round에서는 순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아, 우선은 팀 챔피언십에 있어서는 저희 블루팀이 거의 막강한 것 같고요. 지금 앞에 선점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희가 갖고 올 것 같은데, 문제는 지금 김종현 선수가 챔피언을 하느냐 확률적으로 좀 가장 높아요. 근데 저도 우선 욕심을 내진 않겠지만 우선은 확률적으로 낮긴 하지만 우선 최선의 노력을 다 할 거고요.
어제 보니까 욕심 엄청 부리던데.
어, 욕심 많이 냈지 내가.
<laughs>
어. 그래서 아직은 모르는 거니까, 예. 근데 좀 확률적으로 좀 떨어져요. 네, 최선을 다할 거니까 응원 좀 해주세요.
네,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가장 큰 경쟁 상대는 아무래도 같은 팀이자 경쟁팀인 서한 레드팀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혹시 오늘 옆에서 지켜봤을 때 어떻던가요? 컨디션이 좀 좋아 보이시던가요?
아, 컨디션들은 다 좋아 보이는데요. 어, 오늘은 제가 좀 더 좋은 것 같으니까, 예, 양보하라고 얘기했어요. 우선 제가 빨리 갈 거니까, 어, 좀 걸리적거리 좀 비켜달라고 얘기했으니까, <laughs> 예. 오늘 뭐 우선은 블루팀이 모든 승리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뭐 레드팀도 어, 우선 이 등이라도 가져왔으면 합니다. 네.
아, 그럼 오늘의 인터뷰 말씀을 들어보니 챔피언 자리에 오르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챔피언 자리에 오르게 되신다면 세레머니 혹시 가능할까요?
세레머니 글쎄요, 그 아직 제가 <laughs> 확률적으로 적다 보니까 우선 세레머니에 대해 생각해 보진 않았는데, 음, 글쎄요, 뭘 해야 될까요? 아, 춤이라도 춰야 될까요?
어, 춤춰주시면 감사하죠.
예, 뭐 음악을 틀어주시면 제가 춤은 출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예, 나머지는 좀 더 오늘 경기를 우선 잘해보고, 네, 더 잘해보는데 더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꼭 podium에서 춤을 보도록 응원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다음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다들 날씨도 좋고요. 컨디션도 좋아 보이세요. 그리고 마지막 라운드다 보니까 어, 약간 시원섭섭한 표정들이 보이는 건 제 기분 탓일까요? 제가 서, 시원섭섭해서 그런가 봐요. 이렇게 일 년이 빨리 갈 줄은 몰랐습니다. 다음은 선, 어우 깜짝이야. <laughs> 다음은 서한 레드팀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저희 카메라 보고 인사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한 레드팀 정혜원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서한 퍼플 레드 팀의 어, 지티투 드라이버 한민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서한 레드의 김중훈 선수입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먼저 정혜원 레이서님부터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서한퍼플 레드팀에서 상승세의 주인공이세요. 알고 계시죠? <laughs> 오늘의 컨디션 어떠신가요?
어, 오늘 컨디션 웜업 때 좀 원하는 차량 세팅이 나와서 지금 자신감이 많이 올라가서 되게 기분이 좋고요. 결승에서도 이 기분 최대한 이끌면서 어, 레이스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선수 챔피언십 포인트 삼 위로 블루팀을 바짝 쫓아가고 계시고 있는데 오늘 블루팀을 잡을 수 있을까요?
어, 잡을 수 있을 만큼 자신감이 올라갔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목표가 김중군 선수 뒤까지는 치고 올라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최대한 사고 안 나고 블루까지 따라잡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정혜원 레이서님 하면 그 세레머니 퍼포먼스가 가장 인상 깊는데요. 혹시 오늘도 podium에 오를 거를 대비해서 준비하신 세레머니가 따로 있으신가요?
네, 따로 준비한 게 당연히 있고요. 꼭 뭐 우승이나 podium 올라가면 꼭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 웬만하면은 우승해서 하는 게 보기도 좋으니까 우승까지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블루팀을 향해서 카메라 보시고 한마디 해주시죠.
블루 기다리고 있으세요.
기다리고 있으세요. 난 누구를 응원하면 될까? <laughs> 인터뷰 감사합니다. 다음은 한민관 레이서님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앞두시고 컨디션 어떤지 먼저 여쭤볼게요.
일단 뭐 컨디션은 되게 어, 편안하고요. 왜냐면은 제 위치가 어, 시즌 삼 등을 노려야 되고, 그리고 뭐 이 그리드라서 어, 좀 약간 좀 뭐라지 부담 없이 편한, 편하게 레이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용인 서킷의 왕자라고 불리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처음 들으시는 건가요?
왕, 왕자가 아니라 아, 용인의 교본이라고, 예, 예, 교본이라고 별명이 붙었습니다.
지금 다시 찾아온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서 오늘 우승이 가능하실까요?
어, 일단 뭐 남기문 선수하고 뭐 이동호 선수, 이원일 선수 뭐 쟁쟁한 드라이버들이기 때문에 뭐 스타트를 해서 일단 첫 바퀴는 좀 안전하게 좀 주행을 하고, 두 번째 주행부터는 이제 조금 타이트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혹시 슈퍼레이스 시즌이 끝나고 난 뒤에는 주로 어떻게 경기 감각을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훈련을 하시는지 궁금해요.
아, 마지막 경기가 끝나면 다음 이제 내년 첫 경기죠. 첫 경기 때까지 예, 아무것도 안 해요. 예, 그냥 뭐 스키 타고 술 먹고, 예, 놀고, 또 이제 아이가 태어났기 때문에 또 아이도 봐야 되고, 예, 따로 뭐 하는 건 없습니다.
그냥 타고나신 건가 봐요. 아무것도 안 하신대요. 그럼 이번에도 비시즌 계획에는 그 술을 먹고 스키를 타고
예, 하고 뭐 애기, 애기 보고 뭐 그런 거죠 뭐. 예.
일반 그냥 남성의 삶을 살고 계시는 한민관 레이서님 인터뷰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김준근 레이서님, 지금 현재 오 위를 기록하고 계신데요. 오늘 우승하면 바로 역전이 가능할 거라고 예상이 돼요. 오늘 final round 자신 있으세요?
아, 어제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요. 그냥 마지막 경기 때니까 그냥 최선을 다해서 그 블루팀을 압도할 수 있는 레이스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 서한퍼플 블루하고 레드 감독님들끼리도 신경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어떤가요?
그냥 앞뒤 안 보고 서로 선의의 경쟁을 하면서 마지막에 심사실에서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인터뷰 때요, 팀을 위해서 몰아주기 우승보다는 정당한 경쟁을 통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 정혜원 레이서님한테 우승을 넘겨주지 않았다고 하시는데 오늘도 같은 전략이신지.
네, 서로 각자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조, 최선을 다하면 선의의 경쟁하게 되면 팀 성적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정현 선수랑 일, 이 등을 다투는 레이스를 하고 싶습니다.
갑자기 말이 빨라지셨습니다. 네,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멋진 경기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지금 이제 경기가 시작되는 관계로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이천십칠 씨제이 대한통운 Superrace Championship 마지막 라운드를 앞둔 그리드워크 현장 어떻게 보셨나요? 마지막 라운드인 만큼 레이서들의 불꽃 튀는 경쟁심이 보이는 것 같았었는데요. 왠지 저도 자극을 받아서 기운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마무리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승리를 향해 힘차게 질주하는 레이서들을 여러분들도 꼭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천십칠 씨제이 대한통운 Superrace Championship 오후부터 시작될 final round 경기들은 모두 엑스티엠에서 생방송 되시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제는 모르시면 안 됩니다. 꼭 엑스티엠 중계도 놓치지 말길 바라시고요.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소이였습니다. 안녕.